십오 번 봅시다. L, M, N 세 직선이 평행하다. 일단은 그 간격 길이의 길이를 체크했더니 길이가 삼, 육. 그래서 길이의 비가 일 대 이라는 거 알 수 있네. 그렇기 때문에 오 대 x가 일 대 이가 돼야 돼. 그래서 일단 x 구할 수 있지. 오 대 x가 일 대 이. 그래서 x는 십이라는 거 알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일 대 이가 돼야 하기 때문에 사 대 y 플러스 오가 일 대 이가 돼야 돼. 그래서 어, y 플러스 오가 팔, y가 삼이 된다. 곱하라고 했네. xy 곱해주면 값이 삼십이다.